안녕하세요, 박쿠쿠입니다. 오늘은 제가 꼭 찍고 싶었던 한 가지 브랜드로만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완전 쉬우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일단 얼굴이 너무 건조해서 스킨케어부터 빠르게 해주겠습니다. 화장 전에는 꼭 필수인 거 아시죠? 다슈 맨즈 아쿠아 매트 쿠션으로 피부를 깔끔하게 커버해주겠습니다. 촉촉 보송하게 커버되는 파운데이션과 이탈리아 프리미엄 탄산수 함유로 피부 진정과 쿨링감 효과가 있어서 깔끔하고 산뜻한 마무리감이 좋은 것 같네요. 모든 피부용으로 웬만한 남성분들에게 잘 맞으실 거예요. 다음은 컨실러로 피부를 더 섬세하게 커버하겠습니다. 저는 큰 잡티들보다는 미세한 수염 자국을 커버하는데 주로 사용해요. 언제부턴가 필수템이 돼버렸어요. 컨실러 뒤에 달려있는 스펀지로 경계선을 가볍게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입문하시는 분들은 쿠션 먼저 사용해보세요. 확실히 처음보다 피부가 좋아졌죠? 다음은 얼굴에 윤곽이 부족하신 분들에게 필수인 쉐딩. 보통 쉐딩은 이렇게 브러쉬로 하는 거 아시죠? 아무래도 남자분들은 거리감이 있을 거예요. 이건 보시면 진짜 간단해요. 우선 음영이 필요한 눈 안쪽과 코 옆 라인을 그려줍니다. 당연히 끝난 건 아니겠죠? 턱 라인도 따라서 그려줍니다. 선명하게 보여드리려고 좀 진하게 그렸는데 직접 하실 때는 가볍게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세요. 다음은 선이 자연스러워지도록 손으로 톡톡톡 두드리면서 펴발라줍니다. 없던 턱선이 만들어졌어요. 눈썹 화장이 빠질 순 없겠죠? 저는 눈썹 그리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사실 이 부분도 사용 안 해요. 빈 공간만 채워줘도 중간은 가지 않을까요? 이 제품은 심이 얇아서 섬세하게 그리기 좋고 소프트한 터치감으로 되게 부드러워서 저 같은 눈썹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엔 딱이에요. 눈썹을 그린 쪽이 훨씬 낫죠? 마지막으로 입술에 생기를 더해볼까요? 보이시는 대로 발색이 있는 쪽, 없는 쪽 두 가지가 있어요. 저는 발색이 되는 쪽을 발라줄게요. 촉촉한 입술이 이성이 봤을 때 매력있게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준비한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고 뭔가 조금 아쉽다 하시면 이전에 사용했던 아이브로우로 눈꼬리 끝쪽에 눈이 선명해지도록 포인트를 줍니다. 꼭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한 가지 브랜드로만 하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렸는데 메이크업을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